아휴 참, 이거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에이씨, 하루 종일 기지 청소하느라 땀 뻘뻘 흘렸는데 깨끗하게 샤워 좀 할랬더니 아이 갑자기 또 뭔 짐을 싸래.
야, 빨리 튀어나와. 너 하나 때문에 출발을 못하고 있잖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저, 저, 저기, 저거다. D계급, 가서 저걸 챙겨와라.
이거요? 음, 냄새.
그거 말고 그 옆에.
아, 이거요? 뭐 이런 게 무섭다고.
이런 씨, 멍청한 D계급 같으니라고. 아까 준 자료 확인 안 했어? 그 옆에 있는 가방이잖아.
아, 아 맞다. 읽어본다는 걸 깜빡했네. 아, 근데 이 가방이 뭐라고 이렇게 쫄아. 아, 예, 예, 챙겼습니다.
오, 야, 씨, 이거 우리한테 주지 말고 당장 저 격리상자에 집어넣어.
미쳤어!
아이, 더러운 놈아, 좀 씻고 다녀라, 씨.
저 이거 제 냄새 아닙니다. 아까 그 이상한 걸 집어서.
박사님, SCP 백일 확보 완료했습니다. 재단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수고했네. 총 사상자는 몇 명인가?
사상자 및 부상자 없습니다. 예상과 달리 D계급 놈도 살았는데 이놈은 어떻게 처리할까요? 데려가기 귀찮은데 여기서 폐기 처리하시죠.
음, 굳이 사상자를 만들 필요는 없지. D계급도 태워서 돌아오도록.
아.
박사님, 어차피 D계급이야 매일 충원되는데 굳이 연료 낭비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도 그 D계급 녀석 나름 오래 살아남은 놈인데 나중에 쓸모 있을지 모르니 데려와.
예상과 달리 D계급이 살았다고? 아니, 그럼 내가 죽을 줄 알았다는 거야? 하여튼 저 요원놈들 더럽게 재수없다니까.
음, 어우, 맛있다. 야, 너 아까부터 표정이 왜 그래? 너 불만 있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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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닙니다. 아, 근데 저도 밥 좀 주시면 안 됩니까? 재단에서 밥을 못 먹고 나왔는데.
아이고, 이거 미안해서 어쩌냐. 아, 원래 네가 저 에스씨피한테 잡아먹힐 줄 알고 딱 우리 것만 챙겨왔거든. 아, 됐다. 이거나 먹어라.
아, 감자, 감자 지옥에서 빠져나온 뒤로 쳐다도 안 보는데 이 거지 같은 곳 기필코 살아서 나갈 거야.
SCP 백일, 일명 굶주린 가방, 등급 유클리드, 불규칙적인 크기를 가진 휴대용 가방의 형태를 하고 있다. 가방의 깊이는 지름과 통일성 없이 변화했고 내부로 들어가는 무엇이든 완전 소멸되는 것이 특징이다. 이 녀석은 입에 닿는 무엇이든 먹어치우는데 크기가 어떻든 무슨 재질이든 그의 별명처럼 모조리 먹어치운다는 특징이 있다.
뭐지? 창고 쪽에 문제가 생겼나 본데. 비행기에 구멍이 났을 리는 없고 기압장치가 고장난 거겠지. 요원들한테 확인해보라고 할까? 총만 쏠 줄 알지. D계급하고 똑같은 멍청이들이. 뭐 보면 알긴 하겠어. 내가 확인하고 올게. 괜히 똥 쌌나? 더 배고파진 느낌인데. 알아? 저건 아, 음식인 것 같은데? 저렇게 먹을 게 많은데 없다고. 씨, 하나쯤 훔쳐먹어도 안 걸리겠지? 아, 아니야. 아니, 괜히 걸리면 또 무슨 꼴을 당할지 모르잖아. 뭐 어때? 지금 다들 깊게 잠든 것 같은데 빨리 가서 먹고 올까? 이게 얼마만에 식사냐? 잘 안 보이네. 어, 이거구나. 으이씨, 맛있겠다. 아까부터 왜 비린내가 이렇게... 설마 이거 피냄새?
사, 살려, 살려줘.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제가 배가 고파서.
살려, 살려.
아, SCP 굶주린가 봐. 아, 저, 저, 도망가. 아,
아, 아, 내 다리. 아,
아, 아, 네, 안 돼. 에이, 됐다. 잠이나 자자. 음. 아이, 진짜 조용 좀 먹지. 너무하네. 뭐야? 요원이 왜 가방을 먹고 있... 아닌데, 가방에 요원이 들어가고 있는 건가? 뭐, 뭐야? 가방이 왜 사람을 먹어? 아, 살려줘! 아, 내 냄새가 그 정도야? 아, 야, 솔직히 그건 아니지.
여기 누구 있나? 왜 아무도 대답이 없어? 무슨 일이야?
네, 그, 그게 다들 에스씨피한테 잡아먹혀서.
D계급인가? 이런 한심한 것들. 그럼 SCP 백일은?
지금 제 냄새 때문에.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잡았던 이상한 물건에서 냄새가 많이 났는데, 아, 그, 그게 그러니까
지금 뛰어내리면 재단이다. 비상 낙하산 가방을 찾아서 재단으로 복귀해라.
예? 낙하, 저 고소공포증 있어서 엘리베이터도 못 타는데.
SCP 백일을 반드시 확보해오도록. 혼자 돌아온다면 다른 에스씨피에 먹잇감으로 줘버리겠다. 이상.
에이씨. 나도 밥 좀 줘라 제발. 아이, 배고프다고.